자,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저번 시간에 못했던 거. 자, 여기다 PCD 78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PCD 78을 집어넣는 것은 물론 여기다가 텍스트를 해가지고 밑에 PCD 78이라고 쓰면 되긴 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쓰면 되긴 하는데 나중에 이게 PCD가 변경이 되면 어떻게 돼요? 손으로 쓴 거는 변경이 적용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모델하고 이 값을 링크시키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하냐면 이 녀석을 열기를 들어가 가지고 자, 이 모형을 갖고 와요. 갖고 온 다음에 자, 이 구멍을 뚫은 그 스케치가 있으면 좋겠지만 자, 요 구멍 4번은 다른 부품에서 스케치를 작성한 다음에 뚫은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다가 스케치를 하나 잡은 다음에 자, 중심에서부터 구멍까지 이렇게 딱 그 일치구속 조건이 붙는 원을 하나 작성해요. 그리고 치수를 이렇게 줍니다. 연계 치수로 바꿔요. 이 연계 치수는 나중에 구멍의 PCD가 자, 지름이 변하게 되면 이 치수도 같이 변하겠죠? 자, 그러면 이 치수를 어떻게 하느냐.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자, 매개 변수 값이 D20이죠? 자, 그러면은 관리 탭에 가서 매개 변수 간 다음에 참조 매개 변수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 치수가 연계 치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자동적으로 참조 매개 변수로 붙게 되죠. 이 참조 매개 변수 값을 이름을 자, PCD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내보내기 매개 변수를 체크하고 종료로 합니다. 스케치 마무리하고 저장 한번 하고 닫죠. 닫은 다음에 자, 그러면은 여기서 텍스트 편집으로 들어간 다음에 밑에서 들어간 다음에 PCD 자, 파이는 파이 값을 집어넣고요. 여기다가 78이라는 매개 변수를 아까 그 PCD로 우리가 지정한 매개 변수를 갖고 오는데 자, 모형 매개 변수를 갖고 옵니다. 구성 요소는 up down lift는 요거 아까 열어놓은 거니까 자, 지금 부품인 서포트 가이드를 갖고 옵니다. 그럼 여기에 불러올 수 있는 매개 변수가 쭉 나오죠. 여기서 PCD 78로 되어 있는 요 값을 선택한 다음에 매개 변수 추가를 누르면은 PCD 78이라는 값이 자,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은 PCD 78이라는 값이 바뀌게 되죠. 아까 손으로 쓴 거하고 다른 게 뭐냐면은 설계 변경에 완벽하게 대응하기 때문에 이 PCD 값이 변하게 되면은 이 값도 따라서 변하게 되죠. 마무리로 자, 여기는 지시선이 여기 두 줄짜리 여기에 정중앙을 통과했는데 요번에 밑에가 있죠. 관리의 스타일 편집기로 쫓아 들어가 가지고 주 및 지시선에서 자, 지시선 스타일을 자, 여기 두 줄짜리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일단은 자, 요 녀석을 자, 작성하는데 자, 성공을 했죠. 자, 이거는 보면 어떻게 보면 하나의 팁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저 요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2-C10 해가지고 자, 모따기. 모따기는 보면은 주석에서 뭐 지시선 텍스트를 이용해가지고 C20 뭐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긴 하겠지만 이건 아니죠, 그죠? 만약에 모따기 값이 변경되면 같이 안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구멍 및 thread 옆에 보면은 자, 모따기 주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을 해가지고 이 선과 이 선을 클릭해가지고 자, 모따기 형식을 자, 놔두면 되죠. 근데 어라? 형식이 틀리네요. 그죠? <laughs> 더블 클릭해서 모따기 주 편집은 자, 여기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스타일 편집기로 들어가 가지고 현대자동차용 치수에서 주 및 지시선으로 간 다음에 자, 이제 주 형식을 아까는 구멍이었잖아요. 이번에는 옆에 있는 모따기 주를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모따기는 형식이 하나밖에 없어요. 지워버리고 여기 있는 형식대로 2-C10이었으니까 여긴 또 다시가 없네. 또 조금 안타깝네요. C 하고 dist 1번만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개수는 여기다가 다 수량을 집어넣는 게 없으니까 자, 그냥 종료를 해서 나가기 전에 자, 일단 종료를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면은 자, 이 모따기는 이제 보면은 안 바뀌죠? 이렇게 왜 안 바뀌지? 자, 주석 탭에서 형식에 보면은 자, 표준에 따라 해가지고 기본값 ISO, 그러니까 현대 자동차용 치수를 따르지 않게 돼 있어요. 아, 요게 문제네요. 그죠? 그러면 그걸 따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스타일 편집기로 들어가 가지고 객체 기본값으로 가서 현대 자동차용으로 간 다음에 자, 모따기 자, 객체 기본값에서 현대 자동차 영역에 들어간 다음에 여기 보면 모따기 주 있잖아요. 여기가 아까는 저기 제가 잠깐 실험 하나 했었는데 아까는 자, 기본값으로 돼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모따기 주가 기본값으로 돼 있었는데 요거를 스타일 편집기로 쫓아 들어가 가지고 아까 우리가 바꾼 대로 객체 기본값에서 현대 자동차형에서 자, 모따기 주를 기본값 ISO가 아닌 현대 자동차형 치수로 바꾸면은 다시 이렇게 자, 바뀌게 됩니다. 물론 이 수량주 요게 안 나오는 거 요건 조금 아쉽죠. 요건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요. 요거는 어쩔 수 없이 텍스트로 들어간 다음에 홈으로 들어가지고 2 다시 해가지고 자, 수량주는 직접 입력을 자, 하도록 합시다. 자, 이상으로 해가지고 자, 기호 같은 거는 여기서 다 집어넣어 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걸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자, 구멍 및 thread에서 이렇게 쭉 뺐을 때 파이 20 drill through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요게 좀 맞지가 않죠. 요거는 좀 바꾸겠습니다. 한시적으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간 다음에 자, QTY 노트 다 지워버리고 이렇게 한시적으로 바꿀 때 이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자, hole DP20 자, 이렇게 자, 바꿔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자, 텍스트에 들어가 가지고 자, 요건 제가 잠깐 실수했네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는 공차를 집어넣을 수 없으니까 요거는 일반 치수로 이렇게 쏙 뽑아낸 다음에요. 그런 다음에 편집으로 들어가 가지고 플러스 0.03 플러스 0.02 해가지고 자, 편차로 플러스 0.03 플러스 0.02로 이렇게 자, 바꿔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다시 편집으로 들어간 다음에 텍스트로 가가지고 hole DP20을 요거를 자, 추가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상으로 자, <clears throat> 이런 모형 치수 요거를 링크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각종 기호를 집어넣고 자, 이렇게 마무리하는 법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자, 스케치된 기호를 자, 이용해 가지고 자, 여기 있는 그 나머지 여러 가지 나머지 기호들을 넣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